또 운 없이 시작할게요 게임. 난 늘 이래. 난 늘 이렇게 살아. 극복해보자. 피가 안 다 버그 쓰는 거야? 진짜 역겹네. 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이 새끼? 와, 진짜 역겹네. 계속 자재기 넣어가지고 피 채우잖아 이 새끼. 이거 한번 보자 다음 전투도. 아, 버그 쓴 새끼 또 만났다. 아, 진짜 진짜 역겹다. 저렇게까지 하고 싶나 저거? 끝나고 일단 저 저거 신고 좀 할게요. 진짜 저거 딱 당해보니까 얼마나 역겨운지 알겠죠? 엑소템 들어간 새끼한테 계속 자재기를 딸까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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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게임한테 딸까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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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라면 계속 피가 참. 딸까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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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지라면.
일 등 순방 미션 순방 십일 등 이십 치즈 도전 외쳐주세요.
순방 하겠습니다. 일 등! 아, 일 등! 고점으로 갈게. 또 시작하네. 아씨, 진짜 티 안 나게 존나 쓰네. 이 새끼도 쓰는 거 같지? 아까도 이 새끼랑 하는데 딸깍딸깍 소리 나던데? 그냥 엑소하는 새끼들은 다 저거 하는 거 같은데 지금? 아, 근데 진짜 버그 쓰는 새끼들 때문에 중간에 한 번씩 지는 게 진짜 족같다 그냥. 아, 씨. 이게 신고를 해도 해도 계속 나와. 이거 그냥 엑소하는 새끼들은 그냥 지금 다 싹 다 버그 쓰고 있어. 와, 이건 지금 거의 뭐 안 쓰면 바보네. 거의 지금 매판 나오네. 아니 방송 켜도 이 정도인데 방송 안 켜고 하면은 그냥 다 쓰겠네 그냥. 정지 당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다다다다닥 이지람하고 있겠네 그냥. 이렇게 내 머릿속에 수없이 일어나는 사칭현상을 다 설명해드리기가 힘드네. 이건 엑소 가야겠다. 으르렁 데려가보자. 이건 안 하면 벌받아. 선언. 양심 테크 갈게요. 아니 뭐 폭발봇이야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이거는 엑소 가야 돼. 으르렁 돼야 돼 이거는. 연운 좀 아끼고 싶네? 아니 수맹은 좋은 거 아니야? 연운 좀 아끼고 싶은데? 빌드업 할 때 쇼즈는 쓸 수도 있긴 함. 양심 테크입니다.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양심 테크입니다. 내 양심이 지금 이걸 지면 진짜 아 아쉽다. <laughs> 뭘 쓰자야 양심 테크야. 아 좀 빨리 붙지. 붙긴 진짜 잘 붙는다. 양심 테크, 양심 기업이니까 이렇게 결국 돌려받는구나. 근데 나만 삼 코 이성이 아닌데 얘는 그라가스 삼 코 이성인데? 뭐지 이 새끼는? 아니 피가 안 달어 씨발. 뭐야 이 새끼 이거? 아니 잘은 나와. 기물은 잘은 나와. 어 기물은 이보다 잘 나올 수 없긴 해. 레드 하나 갈까? 어머그?
오히려 좋아. 까갑 좋아 이 지금. 에이디 많어. 왜냐면은 요새 그것도 좋아. 그 사미라나 이런 애들 에이디도 꽤 많어. 어? 아씨, 템이. 아니 근데 이게 템이 일곱 번째 거가 추진기거든? 추진기를 세주가 쓰냐 모데가 쓰냐? 추진기가 세주지. 탐험이 모데고. 이건 못 먹어도 평화를 위해서 한 명이라도 저거 안 고르면 망해요. 이게 그냥 다 같이 저거는 쇼부 쳐야 돼. 이거 봐. 고맙다. 꿀 빨게. 이게 나 하나쯤이라는 생각. 그런 무한 이기주의가 만들어낸 참사. 이거야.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자기 이윤을 먼저 그냥 쫓았던 사람들은 이렇게 된 거예요. 덕분에 나는 꿀을 빨았고요. 덕분에 육 렙 찍었다잉. 제리 뽑으려면 빨리 칠 렙 가야 되는데 세주랑 지금 해킹 상점이라. 양심 테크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필드가 센 겁니다. 오해 니은 필드가 센 겁니다. <laughs> 불타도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자재기를 쓰지 않았습니다. 아 벌써 떴어. 아 칠 렙 갔어야 되는데. 아 근데 자재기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어차피 하나 주니까 두 개 따닥 써서 얘네 둘이 셋서 세주랑 템 이거 딱 하자. 이제 탱탱 그만 만들어야 돼. 추진기랑 이거 하나씩 매겨야 되니까. 어 그러면은 구원을 세주 줄까? 구원 워모그 세주 주자. 까갑까구이를 못 해주고 인피가 더 좋다며 맥반석에는. 불 좀 꺼주세요 양심 탱크. 저 양심 탱크인 거 증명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가지? 시계 태엽으로다가 공속 좀 올릴까?
어, 예, 같이 쳐.
아니 세주 하나만 찾자. 아니 누가 없는 거지?
근데 이거 진짜 훨씬 좋다. 추진기랑 타락몸체는 골렘한테 참 좋다. 그지? 나한테 왜 핑 찍는 거야? 버그 안 쓰는데? 그냥 내가 센 거야 새끼야. 뭔 덱 족같이 짜놓고 나한테 핑을 쳐 찍어. 자세히가 없어 나.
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
아, 병준영씨 진짜 또 또 난동 부리지. 준영씨 얼음. 준영씨 얼음. 음.
너희 모두를
우마! 양심 택하니까는 칭찬받는 거잖아. 쟤네만 붙으면 국밥이겠는데? 자재기가 없습니다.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양심 테크입니다. 자재기가 없는 저희 기업은 자재기를 쓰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테크 자경단입니다. 일 등이신데 자재기만 가지고 계신데 저희가 조사 좀 해도 될까요?
아니요, 오해하십니다. 엑소테크는 자재기 하나만 있으면 돼. 지금 뭐 템, <laughs> 템 옮겨줄 일도 없잖아. 그지? 일단은 뭐 안전하게 하나만 들고. <laughs> 렌가 차렷! 렌가 차렷! 렌가 차렷! 렌가 차... 렌가... 아니... 아니 렌가가 이상... 렌가 이상한데? 아니 이게 저요? 치감 너무 급한데? 아 레드... 태보방이나 레드 좀 급하겠는데 이거? 아니 쉴드량이 좀 이상한데 저거? 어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짜낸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룰러 룰러 타임! 아 치감이 없네. 저갑 저갑에 제리 먹자.
세주 궁 들어갔어. 할만해. 아, 날파리 격추당하겠다. 아, 엎치고 사요세 들어가는 게 무조건 맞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reroll 돌려서 제리 삼성은 좀 너무 불확실한데? 그냥 확실하게 사요세 넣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레넥톤도 세지, 뭐 레넥톤이 주역인데 지금 레넥 사요세 받는 먹고 세주 사요세 받으면 얼마나 좋은데. 어차피 대기석 돌릴 거니까. 그리고 해킹 상점 또 나오지 않아? 조만간? 일로와 준영아, 주검 찼어? 어어. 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얘? 딜러가 다 잘렸어. 치감이 없는 게 너무 크다. 아씨, 백수도 두 장 남았어? 아, 좆됐네. 내가 오히려 사코를 빼주고 있네 지금.
내 세계가 하나로!
음. 제리 삼성이면 진짜 황금 제리 나오는 건데 진짜 금제리. 아, 레드 없다. 제리만 오래 살면 될 것 같거든? 일단 제리 생존 나이스. 변주영 씨 잘랐고. 이게 정상이긴 해. 어, 이게 정상이긴 해. 제리 샷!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음.
제리 삼성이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백스 삼성이 더 센 거 아니야? 아, 삼성 대 삼성 한번 떠보자! 슛! 제리! 다! 나도 황금 제리야. 뜨자! <laughs> 함 뜨자! 용발? 함 붙자! 내 제리도 세! 삼성이야! 잔상! 제 잔상입니다! 어? 왜 안 세 보이지? 잠깐만, 뭐, 뭐 센가? 제 잔상입니다만! 제 잔상입니다만! 제 잔상이입니다만! 어? 어? 어?
유튜브 뽑았잖아 한 잔에.
아니 이렇게 구릴 줄은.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구릴 줄은. 아니 사코 삼성 제주 삼성에서 진 거지?